그리고 실질적인 조언을 듣고 싶었는데 어, 희망하는 대로 이론적인 부분들이 아니라 실제 사업을 영위하는 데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는 부분의 조언을 들을 수 있었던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대학을 졸업함과 동시에 창업을 진행한 용기 있는 창업가 이지연이라고 합니다. 시즐은 스마트 팩토리 관련 공정 개선 솔루션을 통해서 중소, 중견 기업들의 제조업 경쟁력 강화와 그리고 그런 것들을 도와드리는 사업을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 저희 시즐은 약 백여 개의 누적 고객사를 보유를 하고 있고요. 제조업 공정의 가장 앞단에 위치한 프레스 공정에 대한 개선을 주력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제조업의 후속 공정인 용접이나 아니면 절삭 공정에 대한 개선도 진행이 되어 가고 있고요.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제조업 전 공정에 대한 사업으로 확대를 시킬 예정입니다. 국내 제조업은 산업의 비중이 가장 중요하고 큰 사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쟁력은 날로 약화되어 가고 부가가치 창출 비율 역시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가장 꼴찌 수준으로 지금 현재 전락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려운 제조 환경 속에서 악전고투하고 있는 중견, 중소업체들의 경쟁력 회복을 위해서 그런 부분에 일조함으로써 국가 경제 자체에 이바지하고 싶은 마음으로 본 아이템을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쉽진 않았는데요. 가장 어려운 점은 인력 구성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업의 방향성이나 아니면 구체적인 아이템을 정하고 준비를 마쳤으니 이를 실행할 우수한 인재들을 영입하는 것이 그때까지는 아무런 실적도 없었던 회사로서는 가장 어려운 점이었는데요. 이러한 어려움을 저는 진심을 담은 포부, 그리고 구체적인 계획을 제시하고 그리고 설득하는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지금 제 옆에 있어주는 인재들을 끌어모으는 데 성공을 했고요. 그래서 현재 시즐이 이렇게까지 성장할 수 있었던 그런 좋은 배경이 됐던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요소는 구체적인 사업 계획과 그리고 이를 실현하는 데 필요한 시장 조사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아주 디테일한 시장 조사들을 통해서 실제 저희의 고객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기존 서비스에 어떤 것들이 부족한 점이 있는지를 명확히 깨닫고 이를 극복하는 전략을 세웠던 것이 현재 저희 시즐이 성공 가도를 이렇게 달릴 수 있는 중요한 비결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신한 인큐베이션 육 기 프로그램에 참여를 해서 사업을 진행함에 있어서 어려움을 느끼는 부분들을 정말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고 실질적이고 현실적인 많은 조언들을 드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순한 인큐베이션 프로그램이 아니라 정말 편한 자리에서 사업에 대한 고충을 털어놓고 나눌 수 있었던 그런 좋은 시간이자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타 프로그램 자체는 굉장히 이론적인 부분에 치중을 많이 했다라고 하면 신한 스퀘어브릿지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제 사업에 대해서 솔직하게 얘기를 할 수 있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실질적인 조언, 실무적인 조언들을 많이 들을 수 있었다라는 점에서 굉장히 유익했던 것 같습니다. 멤버십에 참여한 이후에도 실제 투자 유치에도 성공을 할 수 있었고요. 매출도 성장 가도를 달리면서 작년 대비해서 굉장히 급성장할 수 있었던 배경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작년 대비해서 많고 또 빠른 변화들을 겪었는데 그 과정에서 애정어린 많은 조언들을 들을 수 있어서 저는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실제 아이알 자료를 제작하고 구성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조언을 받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회사를 어떻게 외부에 설명하는 게 좋은지에 대한 그런 조언도 같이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희망하는 value로 투자 유치가 성공적으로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신한 인큐베이션 프로그램 중에서 엠비알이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엠비알을 진행하면서 사업에 대한 많은 부분을 공유하고 또 많은 조언들을 들을 수 있었고요. 저희 사업에 대한 진솔한 자문을 받을 수 있었다는 점에서 그런 부분이 가장 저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십이월 이일 날 아이알데이에 초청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 결과가 좋아서 상당히 기뻤습니다. 그리고 이날 많은 것들을 보여줄 수 있도록 피티 내용을 또 수정하고 다듬고 조금 더 효과적으로 저희 회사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 수 있도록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요. 이 과정에서 우리의 미래에 대한 고민을 한층 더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이 우리의 장기 목표를 조금 더 구체화시키고 전략 수립에도 많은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우선 단기적으로는 향후 삼 년 내에 상장을 하는 것이 저희 회사의 가장 큰 목표입니다. 이는 투자를 진행해주신 투자자분들에 대한 보답으로도 꼭 이루어져야 될 단기적인 목표일 수밖에 없고요. 금년에는 저희가 목표한 만큼의 매출액과 이익을 충분히 달성했고요. 내년 목표도 어느 정도 현실화가 된다면 바로 상장을 위한 주관사 선정을 통해서 구체적인 진행을 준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아주 장기적으로는 저희는 현재 쌓아가고 있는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가상 환경에서 시뮬레이션까지 가능한 미래 기업의 모습으로 탈바꿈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네, 이런 혁신적인 서비스의 탄생을 통해서 공정 분석과 개선 분야에서만큼은 시즐이 산업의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우선 모든 창업자분들에게 큰 박수를 저는 드리고 싶고요. 꼭 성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격려를 드리고 싶습니다. 가만히 앉아 있어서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거든요. 창업을 하겠다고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한다는 것은 이미 여러분만큼은 어느 정도 성공을 이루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모든 예비 창업자분들이 끝까지 성공하실 수 있다는 그런 마음과 믿음을 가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속 가능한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며 함께 성장하겠습니다. 호프 투게더.